안녕하세요. 박래호TV 안전운전 365 박래호입니다. 요즘 택시 운전자에 대한 폭행 사건이 이곳 저곳에서 발생되고 있어서 사회 문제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 최근에 발생한 운전자 폭행 사건을 보게 되면요, 서울 은평구에서 개인 택시 운전자가 승객에게 폭행을 당해서 택시 운전자가 사고 현장에서 목숨을 잃었는가 하면은, 서대문구 홍은동에서는요, 22살의 A 모 씨가 60대 택시 운전자에게 주먹을 휘둘러서 의식불명에 빠뜨린 사고도 있었었고요. 또 인천 중구에서는요, 57살의 승객 B씨가 택시 운전자 머리 등을 수차례 폭행한 사고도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술에 취한 50대 남성이 여성 택시 운전자를 때리고 추행하는 사건도 있었었고요. 강원도 원주에서는 술에 취한 30대 승객이 택시 운전자에게 주먹을 휘둘렀는데 운전자가 몸을 피한 틈을 타서 승객이 이 택시를 몰고 가다가 전신주를 들이받은 사고도 있었습니다. 처벌받았던 내용도 보도록 하죠. 제주시에서는요, 73살 되셨던 택시 운전자를 폭행한 63살의 당시 승객이 징역 1년 6개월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된 일도 있었습니다. 대구에서는 술에 취한 54살 승객이 달리는 택시 안에서 택시 운전자를 폭행해가지고 징역 8개월의 실형을 선고받는 등 퍽이나 많은 택시 운전자를 비롯한 버스 운전자를 폭행하는 사건으로 사회적 큰 충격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운전자 폭행이라고 하는 것은요, 일반 폭행과는 달리 제2의 제3의 대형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그 점에서 보게 되면 중대 범죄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강력한 처벌이 불가피한 것입니다. 현행법에 따르게 되면 운전하고 있는 운전자를 폭행하거나 협박할 경우 특정범죄 가중처벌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게 되고, 운전자를 폭행 또는 협박을 해서 운전자 신체에 상해를 입히게 된 경우에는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하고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 처벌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처벌은 일반 폭행죄하고는 좀 다르죠. 일반 폭행죄는요, 2년 이하의 징역이나 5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한 것을 보게 되면 운전자 폭행은 2배가 넘는 형량인데도 운전자 폭행 사고가 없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운전자 폭행이 대부분 술에 취한 상태에서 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폭행 당시 가해자의 심신 상태를 미약 상태로 반영을 해서 법원에서마저 처벌을 감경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면 이것은 재고를 해봐야 될 것입니다. 요즘 사회 이슈화되고 있는 운전자에 대한 폭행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직접적으로 가격하는 행위는 물론입니다만은 운전자가 위협을 느낄 수 있는 폭언을 한다거나 침을 뱉는 행위도 모두 운전자 폭행입니다. 또 운전 중에 폭행하는 것만 폭행이 아니고요. 자동차 승객을 승하차하기 위해서 일시 정지한 상태, 그때의 폭행을 가해도 운전자 폭행으로 처벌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업자동차 운전자는요, 우리 시민의 발입니다. 이분들은 우리 교통환경의 현실을 보면은요, 퍽이나 고된 직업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택시와 버스 운전자의 폭행은 다수의 인명사고로 또 대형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운전자에 대한 폭행행위는 근절되어야 할 것이고, 이런 행위자에게는 처벌 기준을 상향을 해서 엄한 처벌로 운전자에 대한 안전을 강화해야 되고 또한 일반 시민의 안전을 도모해야 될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최근에 전국 개인택시조합연합회, 전국 택시조합연합회, 전국 택시노련, 민택노련 등 4개 단체에서 공동명의의 성명서를 통해서 운전자 폭행 시의 처벌 기준을 폭행으로 운전자 상해 시에는 5년 이상의 유기징역으로, 사망 시에는 무기 또는 10년 이상의 징역 등으로 중형에 처하도록 요구하고 있는데, 저 또한 두 손 들어서 환영을 합니다.
어느 한편으로 보면은 처벌 기준을 높이는 것 못지않게 항상 제가 주장하고 있습니다만은 학교 교육을 통해서 또 가정 교육을 통해서 인성 교육을 시켜서 교통안전을 도모하도록 하는가 하면 운전자 폭행 이러한 것들에 대한 얘기도 교육을 통해서 해준다고 한다면 이러한 사건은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운전자 폭행, 다른 나라에서는 구조적인 안전장치부터 일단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운전자의 승객의 보호막이라고 하는 격벽 설치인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버스 운전자를 승객의 폭행으로부터 보호를 하기 위해서 버스 운전석에는 격벽 설치를 모두 해놨죠. 그런데 택시에는 법적으로 보호 격벽 설치가 의무화되어 있지 않아서 극히 일부 택시만이 격벽이 설치되어 있는 실정입니다. 택시의 격벽 설치 의무화 문제는 공청회 등을 통해서 검토해 봐야 될 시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의 여론을 보게 되면요, 격벽 설치에 대한 택시 운전자 사이에서도 찬반 의견으로 크게 나눠져 있더군요. 찬성 쪽에서는 택시는 늦은 밤에 만취한 승객을 태우는 경우가 많고 밀폐된 공간에 단둘이 있는 경우가 많아서 폭력에 노출되기 쉽기 때문에 운전자 안전을 위해서 격벽 설치를 법적 의무화해야 된다고 찬성하고 있습니다. 한편 택시 격벽 설치 반대 입장에서는요, 버스와 달리 택시는 그 공간이 매우 협소한데 격벽 설치를 하게 되면 운전석만 감싸게 되는데 장시간 운전을 하다 보면 격벽에 갇혀가지고 운전해야 되는 답답함이라든가 또는 요금을 결제하는 과정에서도 격벽이 가로막고 있어서 운전 중에 불편함도 매우 크다는 이유도 있고요. 또 격벽 설치는 일부 승객이 자신을 잠재적 범죄자로 취급한다면서 항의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는 이유 때문에 격벽 설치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가뜩이나 택시 영업이 잘 안 되고 있는데 현실에서 격벽 설치 비용 3, 40만 원에 대한 부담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한편으로 보게 되면 운전자와 승객 사이에 격벽 설치로 운전자 폭행이 없어지겠느냐, 이런 생각도 해봐야 될 것입니다. 격벽 설치가 의무화가 되어 있는 버스에서도 여전히 버스 운전자 폭행 사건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운전자의 폭행 사건의 대부분은요, 가해자가 대체로 만취한 상태에서 폭행을 일으키는 것을 생각해 보면 격벽이 있다고 택시 운전자의 안전이 충분히 확보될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도 가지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라도 운전자 폭행에 대한 폭행자에게는 더 엄한 처벌이라고 하는 법적 장치도 마련해야 될 것이고, 격벽 설치 물리적인 안전장치의 필요성도 깊이 검토해 볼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요, 특히 학교 교육을 통해서 인성교육으로 근본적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가 운전자 폭행 사건의 문제입니다. 운전자에 대한 폭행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운전자의 폭행은 또 다른 제2, 제3의 사고로 이어져서 결국 대형 사고를 부르게 됩니다. 운전자의 폭행 문제는 우리 시민의 의식입니다. 인성에 대한 문제이고 도덕적인 문제입니다. 우리가 필요해서 이용하고 있는 택시와 버스, 시민을 위해서 어려운 여건에서도 열심히 일해주고 있는 택시와 버스 운전자분들에게 우리는 감사를 드리면서 폭행이 없는 명랑한 사회가 우리 모두가 바라는 행복한 교통문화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박래호TV 안전운전 361 오늘은 운전자 폭행 이래서는 안 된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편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